한 엄마가 올린 게시글이 전 세계로 퍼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엄마들을 놀라게 했을까요? 여덟 살짜리 키안의 엄마는 매우 비장한 어조로 이렇게 썼습니다. 부모님들, 아래 굵은 글씨체로 강조하고 있는 내용에 집중해 주세요. 아이들은 입으로 숨을 쉬면 안 됩니다. 깨어있을 때도 잠을 잘 때도 절대로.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자녀가 입으로 숨을 쉰다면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합니다. 이천십팔 년 어느 날 엄마는 키안이 학교에서 분노와 충동을 조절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통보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아이가 코로 숨쉬지 못하고 입호흡을 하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입호흡을 할 때 가장 큰 문제는 뇌 발달을 저해한다는 것입니다. 입호흡을 하면 뇌 성장에 필수적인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못합니다. 뇌 발달이 급격히 진행되는 시기에 산소 공급에 차질을 빚게 되면 뇌 발달 이상은 물론 키 성장이 더뎌지고 비염, 아토피, 축농증 등의 질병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 같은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해주면 더 나은 상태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상악골을 넓혀서 산소 호흡기를 열어주면 뇌성장이 활발해져서 영재로 키울 수 있는 길이 열리기도 합니다.